아, 설마 가는 거야, 진짜? 안 돼. 아, 이렇게 분위기 좋지 말라고. 에리, 귀엽다, 예쁘다. 아이. 아, 레베르. 초코양이. 아, 나 이 새끼들 술 마시고 있어. 아!
다들 고마워. 티바트에서 가장 행복한 밤이었어. 조심히 가, 콜롬비나.
가지마. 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. 안 돼, 가지마. 우리 싫어. 가지마. 콜롬비나가 보냈어. 저내 건데? 저거 근데 왜 따르릉거리냐? 노도코를 따르릉거리? 뭐 일어났나? 어, 다리다. 헤헤. 구름? 근데 나, 어?
달이 우리와 이렇게 가까이 있었군.
어? 어? 잠깐만, 어? 어? 뭐야 저거? 애들! 어?
세 달이 모두 모였으니 실험도 최종 단계로 넘어가 볼까.
아이, 저 도토리 새끼가!
세계의 이치, 생사와 시공 모두 나의 실패를 예견했었지.
어떻게 저게 굴러온 거야, 지금 미친. 아니! 야, 씨, 니가 어디라 들어와, 야, 이 새끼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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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다 출동했다. 야, 바르카 출동하고. 미친, 다 출동했다. 지금 어떻게 진짜 이럴 수가 있냐? 안 돼, 막아!
하지만 티바트 원초의 힘은 애초에 하늘 왕자의 것이 아니야.
막아! 막으라고! 저 도토리 새끼 저거 그냥 따라가라, 빨리! 야! 내려와! 야, 이 새끼야!
그리고 이제 내 것이지.
내려와! 내려와! 내려오라고! 지금 뭐야? 왜 땡? 어? 어? 뭐? 어, 얘 움직여? 어, 다 멈췄어. 역시 여행자. 역시. 설마 얘 주간 보스냐? 다음 버전? 얘 보스, 누가 봐도 얘 보스인데? 다음 극은? 야. 잠깐, 아니, 무슨.
안 돼. 내가 있는 한 도토리는 새 달의 힘을 사용할 수 있어.
아, 유영자 개강하네, 근데? 어, 물 쏜다. 어, 그럼 아까 본 게 아니었어?
유일한 방법은
유일한 방법. 어, 저 거기 아니야? 저기, 저 레벨이랑 그 간 곳,
결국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네.
막 간 곳 있잖아. 어? 아니야. 안 돼. 어? 아니, 걸로 간다. 아니, 자, 안 돼.
아니, 아니라 해줘. 안 돼, 콜롬비나. 안 돼, 넌 집 가야지. 뭔 소리야. 아, 집, 아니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고리타분한 세계 따위가 감히 나를 막으려 해!
뒤져. 죽어, 죽어. 복세, 소멸시키고. 야, 하자우. 나가라!